꿈에 구렁이가 큰 게 나와가지고 로또가 됐다는데 혹시 그 해몽이라고 해주실 수 있...
로또가 됐다는데,
예, 혹시 뭐 좋은 길몽이라고는 이제 새고 하니까.
구렁이는 집터에 구렁이가 있어요. 집터에 구렁이가 있어요. <laughs> 집의 성주죠. 내 집을 지켜주는 그 뭐라고 표현하지 옛날 말씀에 집지기.
아, 예. 수호신 같은.
집지기예요. 지기 수호신이에요. 그래서 꿈에 구렁이가 쓱 나가고 나니 내 집이 망했더라 하거든요. 구렁이는 내 집터를 지켜주는 집지기예요. 그 집지기가 꿈에 들어와서 뭐 내가 로또 번호를 줬든지 <laughs> 아니면 내가 뭐 잘 그게서 로또가 됐다고 하는 거는 그거는 그 내가 내 조상님들이 그 잘 빌었기 때문에 그런 꿈을 꾸지 않았나 싶네요. 구렁이는 나쁜 게 아니에요. 구렁이는 저기 재수예요.
뱀은.
종류가 다 달라요. 자, 보세요.
아.
어떤 사람들은 실뱀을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. 어떤 분들은 흰 뱀을 보는 사람들, 검은 뱀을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굵기와 색깔에 따라서 태몽이 될 수도 있고요. 내가 악몽이 될 수도 있고요. 좋은 또 꿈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이 꿈의 해몽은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상황과 내 지금 현재 상황과 이런 것들을 보고 꿈의 해몽을 하는 것이 제일 정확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